너무 늦었어. 자, 봅시다. 산염기 반응에 산화환원의 중화 반응까지. 그리고 산화환원 중화 반응이 제일 어렵게 나올 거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제일 어렵게 나오고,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제일 어렵게 나오고. 그래서 이거 많이 이해해야 돼요. 알았죠? 많이 이해를 해야 돼. 이해. 그 다음에 이해하고 외우고 외워야 되고. 알았죠? 자, 그래서 오늘 게 되게 중요하니까 백칠십오 쪽 가봅시다. 백칠십오 쪽. 자, 산의 정의. 산은 백칠십오 쪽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이다. 오, 혹시 우리 숙제 있었나? 보셨어요? 음, 내놓는 물질이다. 자, 염산, 질산, 황산, 아세트산 외워두시고, 잠깐 이거 하나만 정리해볼까? 염산 에이치씨엘이 물에 녹으면, 에이치투오에 녹으면, 그러면 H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랑 이렇게 분리되더라. 그렇죠? 그 다음에 에이치엔오쓰리, 에이치엔오쓰리랑 에이치투오랑 만나면 그러면 H 플러스랑 엔오쓰리 마이너스로 분리되더라. 원리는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에스오포, 에이치투오에스오포가 물하고 만나면 자, 이에이치 플러스랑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로 분리되더라. 민준아, 화학 그거 영상 들어라.
네.
맞지? 듣고 내일 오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쓰리 씨오오에이치랑 에이치투오랑 분리되면 씨에이치쓰리 씨오오 마이너스랑 H 플러스랑 분리된다. 이거, 이거 하나만 더. 자, 씨에이치쓰리오에이치는 씨에이치, 어, 이거는 물에 만나면, 물에 만나면 변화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조심하셔야 될 게, 얘도 H 있으니까 떨어져 나올 것 같지만은 이 H는 떨어져 나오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알코올 종류 중에서 얘를 메탄올이라고 부르는데, 메탄올은 물에 녹았을 때 분리가 안 돼요. 맞아, 분리가 안 되고, 요렇게 생긴 친구, 이 친구 우리가 아세트산이라고 부르는데, 아세트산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산이라고, 땡땡산이라고 되어 있는 건 H 플러스가 분리가 되고, 알았죠? 산이라고 붙어있지 않은 친구는 H 플러스가 분리가 안 돼요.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이렇게 이렇게 얘는 분리가 되고 얘는 분리가 안 된다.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봐봅시다. 자, 수학의 분배 법칙을 화학에다가 응용을 시키면 진짜 화학이 쉬워져요. 만약에 열 개의 에이치 투 에스오 포가 있으면 어, 이거를 이제 물에 넣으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열 개 곱하기 이에이치 플러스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로 얘를 분배로 시키면은 이십 개의 H 플러스 열 개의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가 되더라.
맞죠? 음. 오케이. 그래서 분배 법칙, 알았죠? 얘를 이렇게 묶어서 분리시킨 다음에 분배 법칙 이렇게. 잘못하면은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 이십 개의 H 플러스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잘못 보면 이렇게만 분배시켜버리고 그냥 써버리니까. 알았죠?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꼭 기억하세요. 문제 풀다가 실수 많이 합니다. 자, 백칠십오 쪽 산의 공통적인 성질을 봅시다. 자, 수용액의 전기 전도성. 산은 수용액에서 이온화하여서 양이온인 수소이온과 음이온으로 존재한다. 따라서 산의 수용액에 전극을 연결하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가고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간다. 자, 금속과의 반응성. 근데 이거 잠깐, 여러분 이거 중요한, 중요한 거 잠깐. 자, 자, 염산 에이치씨엘이 기체가 될 수도 있고요. 에이치씨엘이 액체가 될 수도 있고, 에이치씨엘이 고체가 될 수도 있고, 에이치씨엘이 수용액이 될 수도 있어요. 알았죠? 네 가지 상태가 있는데, 수용액이란 말은 H 플러스 에이치씨엘이라고 두 개랑 섞었으면 에이치투오랑 섞었단 말이에요. 알았죠? 이때 전기전도성을 언제 가져야 되냐? 우선 첫 번째, H가 비금속, 씨엘이 비금속, 이런 걸 우리는 공유 결합 물질이라고 불러요. 공유 결합 물질. 자, 이런 공유 결합 물질은 액체, 고체, 기체일 때 다 전기전도성이 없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안녕! 요때가 전기전도성이 없어요. 음. 그리고 요때가 이제 전기전도성이 있어요. 전기전도성이 존재. 기억이 나야 돼. 원래 공유결합 물질은 일반적으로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는데 산만 그래, 산만. 산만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어요. 정리하나요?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오고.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책 봅시다. 산의 공통적인 성질 중에 금속과의 반응성. 산 수용액에 마그네슘, 아연, 철, 수소, 철 등의 수소보다 산화되기 쉬운 금속을 넣으면은 어? 산화되기 쉬운 친구. 자, 그러면 산화되는 게 뭐냐? 산화가 뭔데? 산화는 전기를 잃는 성질이네. 그렇죠? 그러면 산화성이 크다. 산화되기 쉽다. 이 말은 전자를 잃기 쉽다. 전자를 잃기 쉬운 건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금속성이라고 부른다. 금속.
그럼 금속성, 자, 여러분 외우셔야 돼. 자, 어디로 넘어가냐? 백육십. 자, 이거 꼭 외워야 되는데, 이거 쪽지 시험 보기엔 좀 귀찮잖아. 나이가 지금 몇 개? 자, 백육십 있죠? 금속성 그거 외우셔야 돼. 자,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 니켈, 주석, 납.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금속성의 큰 순서고, 자, 수소보다 금속성이 작은 거 잠깐 봐보자. 수소보다 금속성이 작은 게 구리, 수은, 은, 백금, 금. 자, 보니까 구리, 수은, 백금, 금. 이거 다 옛날에 뭐로 썼지? 다 이거 옛날에 귀금속으로 썼던 물질들이. 자, 그러니까 자, 봐봐. 야, 잠깐 여기 봐봐. 자, 수소가 너무 많아. 수소가 뭐, 세상에 널렸단 말이야. 수소보다 금속성이 작으면 이 말은 잘 변한다, 안 변한다? 잘? 잘 안 변해. 그래서 이걸 뭐라 썼을, 이걸 뭘, 이걸 뭐로 썼냐면 우리가 이걸 귀금속으로 사용했었어. 좀, 좀, 돈 같은 경우는 잘 아니지만 동메달 쓰잖아, 그지? 음, 옛날에는 이거 그러면 구리도 귀금속으로 썼단 말이야. 지금은 이제 워낙 채굴 능력이 뛰어나니까 구리를 잘 귀금속으로 쓰지 않지만. 그래서 예전 알죠? 수은도 귀금속 썼죠, 예전에. 근데 이거 바르면 뒤지는데. 근데 썼어, 썼잖아. 그지? 중국 애들 썼어, 이거. 중국 애들이 은을 엄청 좋아했어, 은을. 우리나라는 금을 엄청 좋아했고, 맞지? 한국은 금을 엄청 좋아했고, 그래서 김금자, 금을 엄청 좋아했고, 중국 애들 은을 엄청 좋아했어, 은을. 그러니까 수은, 막, 수은에 환장하지 마. 그랬어, 진짜로. 그 옛날 왕들 보면 이거 수은 보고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마시고 그랬다잖아. 그지? 참, 이해는 안 가지만. 그 진시황, 뭐, 진시황릉에 보면 수은이 일반 토지의 뭐 농도가 열 배 이상 높다고? 뭐 실제로 마셨나봐. 실제로. 음, 아무튼. 자, 그래서 얘네들 금으로, 어, 귀금속 쓰고요. 잠깐. 이게 귀금속을 쓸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여기 귀가 이렇게 귀 있어. 귀, 귓볼이 이렇게 있는데, 자, 내가, 음, 납을, 납을 귀금속으로 썼어. 이러면 안 되지만, 납을 썼어, 납을. 그러면, 자, 납이 전자를 잃어버리니까, 납이 전자를 잃어버려. 그러면 이 친구가 전자를 잃는단 말이야. 전자 잃어. 납이 전자를 잃지. 그러면 납이 전자를 잃으면 어디서 전자를 뺏어와야 될까? 귀에서 어때? 귀에서, 귀에 있는 전자를 뺏어오겠지. 귀가 어떻게 돼 있어? 귀가? 귀가 썩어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구리 이상은 끼면 안 돼. 구리 이상, 구리보다 금속성이 큰 얘를 귀금속으로 끼면은 귀가 썩어요. 알았죠? 이해됐지? 그래서 귀금속을 구리 이상을 쓰는 거예요. 요즘 구리 안 쓰지. 알았죠?
그리고, 그리고 그 한국 그 우리 그 뭐냐? 외국 가면 금하고 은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 실제로 외국 가면은 한 금이 한 돈에 뭐 한 예를 들어 한 이십만 원 하면 은은 한 십오만 원밖에 안 하거든. 근데 한국은 은이 싸지. 그지? 한국은 은이 싸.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 이십만 원 하면 은이 한 이만 원 하거든. 이만. 누가 은 안 차잖아, 우리나라. 응. 그죠? 은 안 차, 은 안, 은 안 차. 그래서 한국에서 은을 사가지고 외국으로 나가면 국세청에 신고해야 돼. 솔직히 신고 안 하고 가져가도 나쁘지 않잖아. 여기 가, 외국 가가지고 금방에 팔면 비싸요. 응, 맞지? 그래서 무역 그 세금, 세관이 있는 거야. 맞지? 왜 세관이 있는지 알겠지? 그러면 게이득 아니야. 그 여기서 은을 우리나라에서 사서 세금 안 내고 이렇게 주머니 넣고 가갖고 거기서 이제 그 금방 같은 데다 팔면 돈이 게이득. 그지? 이거랑 비슷한 거 또 있잖아. 비트코인. 그 비트코인이 우리나라만 비싸잖아. 비트코인. 그래갖고 어, 어, 외국에서 비트코인 사가지고 우리나라 그 가져와서 거래소에 넣으면 한 이십 퍼센트 남는데. 하지 말고. 어. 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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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이런 식으로 세계적으로 이제 수요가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달라요. 알았죠? 하나 팁 알려주세요. 그 우리나라가 엄청 싸다. 자, 그러면 백칠십오 쪽에 그러면 자, 자, 봅시다. 자, H 플러스, 그러니까 산에다가 금속을 집어넣었을 때, 어, 금속 이온이 되려면, 금속 이온은 양이온이죠. 양이온이 되려면 금속성이 누가 더 커야 돼, 이때는? 금속성이. 금속이 커야 돼. 알았죠? H 플러스 금속을 넣었는데 반응을 안 해. 그게 금속이야. 그러려면 이때는 금속성이 금속 쪽이 더 작아야 된다. 수소보다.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뭐가 많다? 반응 안 한 친구는, 안 한 친구가 비금속이 많다. 비금속. 구리, 아까 봤던 구리, 뭐 수은, 은, 그 다음에 금, 백금. 음. 맞죠? 이런 애들이 많다. 됐죠, 됐죠, 됐죠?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연에 뭐 칼슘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 책 보니까 마그네슘하고 에이치씨엘하고 반응해서 마그네슘이 이온이 되고, 그래서 수소 기체가 만들어진다. 백칠십 쪽. 자, 탄산칼슘하고 반응을 하면은 <clears throat> 씨오투가 만들어지더라. 산의 특징이. 어, 그는 외워놓읍시다. 자, 잠깐 여기 하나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엠지 플러스 이에이치씨엘이 엠지씨엘투 플러스 에이치투네. 자, 산화수를 잠깐 봐야 돼. 이게 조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복잡해요. 얘가 반응성이 없으니까 영짜리가 지금 두 개 있는 건데, 얘는 마이너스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거고, 얘는 지금 플러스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거고, 여기는 둘이 합쳐졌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거고, 여기는 마그네슘 이온은 플러스 이짜리죠. 한 개 있는 거고, 얘는 영짜리가 두 개 있는 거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플러스 일이 영으로 바뀌었죠. 산화 환원 반응이에요. 그러면 산화 환원 반응 중에 플러스 일이 영짜리가 있으면 전자를 얻어야 되겠구만. 그래서 얘는 환원 반응이고, 자, 영짜리가 플러스 이 되려면 전자 두 개 날아가야 되니까 얘가 산화 반응이에요. 그래서 산화 환원 반응이네. 잠깐 하나 더. 산염기 중화 반응 잠깐 봅시다. 산 있으면 산하고 염기랑 만나면은 중화 반응을 해서 에이치투오가 발생하는데, 산화수를 잠깐 보면 여기는 플러스 일짜리가 한 개고, 여기도 플러스 일짜리가 한 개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짜리가 한 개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짜리가 한 개고, 여기는 플러스 이짜리가 두 개고, 그래서 플러스 일이 플러스 일로, 플러스 일이 플러스 일로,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 이해 갔죠? 그래서 변화가 없네. 그러면 산염기 중화 반응은 산화환원이 아니네. 맞죠? 자, 여기 산염기 중화 반응은 산화환원이 아니에요. 산화환원이 아닙니다. 이거 근데 저번에도 설명해 줬잖아. 근데 이걸 왜 또 썼냐고. 자, 자, 여기를 잠깐 봅시다. 어? 여기 잠깐 봅시다. 산성의 성질로 금속을 녹이면 산화환원 반응이네. 그러니까 산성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게 아니라, 산성이 있지만은 금속이랑 만났을 때는 산화환원 반응을 하네. 알았죠? 알았죠? 이렇게 해도 출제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 정리를 한번 해볼까? 자, 정리를 해, 해보면은, 자, 정리를 해보면, 산의, 산의 금속과의 반응은, 금속과의 반응은 산화환원이 산화환원 반응이고, 두 번째, 산염기 중화 반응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야. 맞죠? 조금씩 다릅니다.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탄산칼슘의 반응에서도 뭐 물어볼까? 이게 산화환원 반응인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지를 물어볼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산화환원 반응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봅시다. 이거 쓸 거 없죠? 지웁니다, 이거. 이거 지워요, 이거. 이거 지워요. 자, 탄산칼슘의 씨오투 발생 반응이 산화환원인지 아닌지를 한번 봅시다. 한번 볼까요? 씨에이씨오쓰리, 씨에이씨오쓰리 플러스 에이치씨엘은 씨에이씨엘투 플러스 어, 씨오투. 자, 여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플러스 성질이 제일 큰 게 얘야. 플러스 이 끼는 게 한 개 있고, 마이너스 제일 많이 든 게 얘야. 마이너스 이가 세 개 있고, 얘는 그럼 플러스 사가 한 개 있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일이 한 개 있고, 이 친구는 플러스 일이 한 개 있고, 이 둘 중에 플러스 성질이 큰 건 얘. 그러면 플러스 이가 한 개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 두 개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두 개 있고, 얘는 플러스 사가 한 개 있고. 반응 전에 플러스 이가 반응 후에 플러스 이, 반응 전에 플러스 사가 반응 후에 플러스 사, 반응 전에 마이너스 이가 반응 후에도 마이너스 이, 반응 전에 플러스 일이 반응 후에도 뭐야? 물도 만들어줘야겠다 이거. 그죠? 물 만들어줘야겠죠? H. 반응 전에 마이너스 이가 한 개 있고, 얘는 반응 플러스 일이 두 개 있고. 그래서 플러스 이짜리가 반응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짜리가 반응 후에도 마이너스 일. 변한 게 없네. 그래서 이 친구는 산화환원이 아니네. 이게 시험 문제예요. 알았죠? 이렇게 나오면 어렵겠죠? 산화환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산에 반응할 때가 산화환원 반응일 수도 있고 산화환원 반응이, 반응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맞죠? 질문! 민준이 질문. 없어요? <clears throat> 자, 넘겨봅시다. 백칠십육 쪽. <clears throat> 아.
잠깐 백칠십오 쪽에서 <clears throat> 강산, 약산 알아야 되는데, 자, 다 강산이고 약산 있죠, 약산. 약산이, 약산이 아세트산, 아세트산하고 하나 더 있어요. 거기다가 하나 적어놔요. 탄산, 탄산. 탄산. 탄산이 에이치 투 씨오 쓰리. 탄산은 그럼 어떻게 분리되냐면 이에이치 플러스 씨오쓰리 투 마이너스로 분리돼요. 그렇죠? 탄산 기억해놓고, 약산, 약산. 뭐 강산은 뭐 주로 대부분이 강산이 더 많으니까 약산보다. 자, 한 장을 넘겨서 백칠십육 쪽, 백칠십칠 쪽 하고 쉬었다 하자. 쉬었다 해야 되겠어. 백칠십육 쪽 한번 봅시다. 지시약 색깔 다 외웠어요, 근데 혹시? 지시약 색깔? 지시약 색깔. 여기 한번. 자, 음, methyl orange, 비티비, 그 다음에 페놀프. 자, 염기성일 때. 염기성일 때 무슨 색? 오렌지색. 염기성일 때 무슨 색? 파란색. 염기성일 때만 붉은색. 오케이? 쉽지? 음. 오렌지색, 노란색. 우리 집에는 빨간색 오렌지가 있다. 그러면 안 돼요. 아주 오렌지는 일반적으로 노란색이죠. 그죠? 음, 노란색. 그 다음에 이제 산성일 때는 메틸 오렌지에서 무슨 색? 붉은색. 그 다음에 비티비에서 노란색. 그 다음에 페놀프탈레인에서는 반응이 없어요. 그렇죠? 혹시 중성 기억하나요? 중성. 메틸 오렌지일 때 중성은 붉은색, 비티비에서는 초록색, 그리고 반응성 없어요. 무색. 무색. 어, 조금 염기성이랑 좀 관련이 있어요, 사실 지시약이. 왜냐면 우리 과학에서 중요한 거는, 과학에서 중요한 거는 염기성이 좀 더 중요한데 그 이유는 뭐냐? 사실 어, 이 과학에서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농업, 농업. 농업. 맞죠? 농업에서 제일 고민하는 건 비가 계속 떨어지면 탄산 있지, 탄산. 씨오투하고 물하고 만나면 탄산이 되거든. 탄산이 계속 땅으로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산, 토양이 어떻게 돼 있어? 산성돼 있거든. 그러면 우리는 토양에다 뭐 넣어줘야 될까? 그러면 토양에다가 산성 넣어주면 안 돼. 그지? 산성 넣어주면 안 되고 뭐 넣어줘야 돼요? 염기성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제일.
알죠? 그래서 과학에서는 염기성을 찾는 게 좀 중요해요. 그래야지 토양을 중화시켜서 농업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시약 색깔이 약간 염기성이랑 관련이 좀 많이 있어요. 맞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백육십, 자, 백칠십육 쪽 봅시다. 백칠십육 쪽. 백칠십육 쪽하고 백칠십칠 쪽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좀만 쉽시다. 어, 산염기 중화 반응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잠깐 쉬었다가 조금 리프레시하고 다시 시작합시다. 염기성. 염기성에서 수용액에서 OH 마이너스 내놓고요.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이 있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약, 약염기가 중요해요. 알았죠? 약염기 외워야 돼. 약염기. <clears throat> 약염기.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암모니아. 암모니아랑 그 다음에 수산화 칼슘 씨에이오에이치 투. 수산화 칼슘. 그 다음에 여기 암모니아. 음. <clears throat> 약염기 외워두시고, 자, 수산화칼륨이나 수산화나트륨이면 강염기예요. 강염기면 우리 가능하면 인체에 닿으면 안 돼요. 알죠? 위험해, 위험해. <clears throat> 일단 자, 염기성의 공통적인 성질은 염기가 이온화해서 공통으로 OH 마이너스를 내놓는다. 그러고 보니까 <clears throat> 얘는 안에 OH 마이너스가 없죠. 그래서 에이인 친구가 암모니아인데 엔에이치 쓰리에 <clears throat> 에이치 투오가 만나면은 엔에이치 포에 오에이치가 돼요. 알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직접적인 염기성을 띈다고, 띈다기보다는 간접적으로 띈다라고 알아놓으면 돼요. 간접적으로. 직접적이진 않고. 자, <clears throat> 염기성의 공통적인 성질. 수용액의 전기전도성. 자, 그래서 산이든 염기든 수용액에서는 전기전도성을 띠고, 미끈거린다. 염기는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비누 같은 거, 비누 같은 거를 이제 묻히면은, 비누를 우리가 묻혀서, 묻혀서 씻으면 우리의 손바닥을 살짝 벗겨내는 효과가 있어요. 맞죠? 재생은 될 정도로 벗기면은 그 안에 세균도 다 같이 녹아서 사라져요. 자, 금속과 반응성. 염기성은 산과 달리 금속과 반응하지 않고, 지시약에 대한 색, 뭐냐, 색변화는 아까 알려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염기성에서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 푸른색으로 돼 있고, 산성에서 붉은색으로 돼 있고, 그거 알아두시고. 됐, 됐어요? 오른쪽 <clears throat> 산과 염기 성질, 산의 색. 수용액에서 이온화가 잘 되어서 H 플러스를 많이 내놓은 자, 산을 강산, 이온화가 잘 안 돼서 H 플러스 적게 내놓으면 염기성이라고, 약산, 아니 미안하다, 염기성이라고 틀려, 약산이라고 한다.
자, 디시약 pH. <clears throat> 여기 봅시다. 만약에 자, 몰농도라는 게 있는데 뭐 그건 모르겠지만, 자, 농도가 H 플러스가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을 pH 일이라고 불러요. 알죠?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pH 이라고 부르고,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pH 삼이라고 불러요. <clears throat> 이해됐죠? 음. 그래서 얼마까지 있냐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까지 있어요. 그게 pH 사, 아, 십사 이렇게. <clears throat> 알았죠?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pH 일 차이는 농도 몇 배 차이? 농도 몇 배 차이? 열 배 차이. 자, 그리고 pH가 클수록 얘가 크죠? 둘이 비교했을 때 얘가 크죠? 농도가 진하다 약하다? H 플러스가 진하다 약하다? H 플러스가 많다 적다? 적다. pH가 클수록 적다. H 플러스가 적다. 이해됐죠? 그래서 pH와 H 플러스 농도는 반비례합니다. 이거 기억해 놔야 돼. <clears throat> pH랑 H 플러스 농도는 반비례. 오케이? 그리고 P 그러면 <clears throat> H 플러스 농도가 클수록 농도가 클수록 산이다 염기다? 산이다라고 가정한 거야. 알았죠? 산이다. 그렇죠? 산이다. 그리고 외울게. <clears throat> pH가 칠이면 그게 중성이에요. 중성. 힘들죠? 아이고, 아유, 어깨 너무 아프다. 아. 여기까지 찍고 질문 없죠? 오 분, 오 분 끊었다 합시다. 자, 이 진짜 어려운 거는 중화반응이에요. 맞죠? 진짜 어려운 건 중화반응. 오 분만 끊었다 합시다.